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신나게 공과활동할 준비 되었나요? 준비물이랑 공과활동지 다 준비됐나요? 자, 준비된 친구들 눈 한번 보여주세요. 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지난번에 봤던 성경 이야기 먼저 한번 보고, 그리고 오늘은 이병헌 선생님이랑 같이 공과활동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 이야기부터 볼까요? 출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은요, 서로 사랑하면서 사이좋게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동산 나무의 열매는 무엇이든지 마음껏 먹으렴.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친구들, 순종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고 따르는 거예요. 순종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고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서 말했어요. 하와야, 하나님이 정말 동산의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하와가 말했어요. 동산의 열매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을 거라고 하셨어. 그러자 뱀이 말했어요. 아니야, 절대 죽지 않아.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그 열매를 바라봤어요. 친구들, 하와의 눈에 비친 그 열매는요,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맛있게 보였어요. 그래서 하와가, 하와가 했어요. 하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먹고 싶은 대로 열매를 땄어요. 그리고는 그 열매를 얌얌 꿀꺽. 그리고 이 열매를 아담에게도 줬어요. 아담은 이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 알았지만 아담도 얌얌 꿀꺽 하고 먹고 말았어요. 바로 하나님께 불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말 안 듣고 그렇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한번 따라서 말해볼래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불순종하는 것이 죄예요. 죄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을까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부끄럽고 무서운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을 피해 숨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죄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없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병헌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공과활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좋았어요. 친구들, 오늘 공과활동에 주-, 필요한 준비물은요, 이 공과활동지랑 그리고 풀이 필요해요. 다 친구들 준비물 다 준비되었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공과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우선 여기 아래에 보이는 이 선악과 열매, 이 선악과 열매와 옆에 불순종이라고 적혀있는 이 종이를 점선에 따라서 잘라줄 거예요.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여기 선악과 열매 뒤에 보면은 이렇게 별표 모양으로 풀칠하는 곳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 불순종이라고 적혀 있는 이 종이 뒤에도 보면은 별표 모양으로 붙이는 곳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친구들, 풀을 준비해서 이 선악과 열매 뒤에 있는 이 풀칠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별표로 된 붙이는 곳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짠 하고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 붙인 친구들은 여기 보이는, 여기 이렇게 보이는 에덴 동산 이 그림의 가운데에 보면은 이렇게 하트 붙이는 곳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여기 안에 보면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친구들 잘 보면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친구들, 이번에는 여기도 이렇게 하트 모양을 따라서 뜯어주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 뜯었나요? 다 뜯은 친구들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선악과를 이 나무에다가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이 열매 뒤에 보면은 친구들 여기에 이번에는 하트로 풀칠하는 곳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풀칠을 해준 다음에 이 나무에다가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선생님을 따라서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짠! 친구들 다 붙였나요? 다 붙인 친구들은 선생님을 따라서 이렇게 그림을 한번 뒤로 돌려볼게요. 친구들 보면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지금 무엇이 있나요? 맞아요. 죄가 있어요. 죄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죄가 있을까요? 맞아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도 죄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아빠도 엄마도 마음속에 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며, 사랑하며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기를 바라세요. 그런데 친구들은 예배 시간에 음, 나는 예배드리기 싫어. 친구하고 놀 거야 하면서 친구와 장난치면서 이곳저곳 돌아다닌 적이 있나요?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고 예배드리기 싫어하는 것은 바로 죄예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부모님 말씀을 잘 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은 부모님 말씀을 안 듣고 떼를 부른 적이 있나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바로 죄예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죄가 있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러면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을 믿고서 하나님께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은 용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친구들, 우리 마음속에는 불순종하는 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를 용서받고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보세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부모님 말씀도 잘 듣는 우리 친구들 되기로 약속해요. 자, 이제 두 손 꼭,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았어요. 제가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와, 친구들! 공과활동 정말 정말 잘했어요. 아니, 어떻게 계속 잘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친구들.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했고요. 우리 내일 예배 시간에 만날 건데 내일은 엄마 아빠 없이 따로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만 예배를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내일도 행복한 예배를 기대하면서 내일 보도록 해요, 친구들. 자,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